이 병오년이라는 거는 사건 사고가 극에 달하는 해예요.
음,
그러면은 우리가 멀리 볼 거 없어요. 다른 나라에 어땠고 과거에 어땠고 볼 필요 없습니다.
음,
우리 집안 경제, 우리 집안 평화, 이것만 잘 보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내년에는 소띠분들, 쥐띠분들, 돼지띠 이분들
음, 음. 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이천이십육 년, 어, 이십육 년에 어, 이 마음을 새겨놔라.
음.
그러면 좀 더 헤쳐나가기 편할 것이다.
음.
하는 것들 있을까요?
항상 우리가 살아가면서 뭐, 어, 미리, 미리, 또 어떻게 보면 한 번 더, 한 번 더, 또 어떻게 보면은, 어, 다른 말로 하면은 우리가 생각을 한 번 더 해봐라.
음, 음,
딱 떠오르는 말은 뭐, 오비락, 어, 의심받을 짓 하지 말고, 어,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 하죠.
어, 음, 네,
까마귀는 그 배를 손도 안 댔는데 저 까마귀 새끼가 배를 치고 갔다 해가지고 까마귀가 의심을 받는 거잖아요.
음, 음, 네,
그거는 무슨 뜻이냐. 이 병오년이라는 해는요, 불의 기운이, 화의 기운이 굉장히 강할 때예요. 그러면 이 불이 확확 타가지고 오르려면은, 불이 큰 불이 되려면은 우리가 뭐가 따라줘야 됩니까?
음,
땔감도 있어야 되지만 바람이, 바람이 불을, 불씨를 옮겨 다니잖아요.
아,
이 바람은 풍파예요.
음, 음,
불도 적당히 나야지 재수도 있고, 불도 적당히 나야지 내가 운이 있단 말이야.
음,
왜냐, 적당한 불은 우리가 우리 옛날에 농사 짓고 나서 그 터, 그 밭에 균을 다 없애기 위해서 밭에 불을 놓잖아요.
음, 네,
어, 그래서 균을 죽이잖아요.
음, 음,
적당한 불은 좋아요. 그리고 우리 몸도 삼십칠 도, 삼십육 점 오 도를 유지해야 되잖아요.
음,
왜냐, 적당한 열감이 내 몸을 보호하기 때문에.
음,
근데 이게 가면 열병이 일어나서 우리가 몸이 굉장히 안 좋은 질병으로 이어지고, 또 집에도 적당한 보일러 온도, 어, 적당한 어떤 우리가 음식을 하는 온도도 맞아야지 음식도 맛있고 집도 따뜻한 온기로, 어, 편안해진단 말이야.
네, 음, 음, 음,
근데 이게 가하면 불이 납니다.
음, 네,
근데 그 적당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항상 생각을 하고, 어, 이 정도면 되겠다, 이 정도면 가하다, 만사불여튼튼으로 가야 됩니다. 이 병오년이라는 날은 우리가, 어, 가장 가까이 말하면 옛날에 천구백육십육 년도에 국회의 오물 사건,
음, 음, 아,
어, 김두한이라고 하죠.
어, 어, 아, 그게 그때예요?
김두한, 어, 그분이 제가 알기로는 그런 김두한 그분이 국회에서 썩어 빠진 관료들한테 똥을 떠와가지고 똥물을 투척했다 해가지고 어, 그때 국회 똥물 투척 사건이라고 얘기도 하거든요.
어, 네. 음, 네.
그리고 또 다르게 말하면 어, 우리가 역사적으로 어, 천구백육 년도인가 샌프란시스코에 굉장히 큰 지진이 일어났어요.
음, 음,
그래서 이 병오년이라는 자체는요, 어, 굉장히 스펙타클합니다. 극과 극을 이룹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국회에서 어떻게 보면은 정치적인 싸움도 올해도 심했고 작년에도 심했지만 거기에 종지부를 찍을 일이 병오년에 일어납니다.
음,
음, 병오년에 일어납니다.
아,
그래서 이게 우리가 또 어, 다르게 얘기하면 일제시대 때 병오박해를 해가지고 어, 병오년에 일제시대 때 간섭이 굉장히 심해지고 어, 천구백육 년도부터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일제시대 때에 우리나라가 박해가 시작됐던 해가 병오년입니다.
음, 음, 병원요?
어, 그래서 이 병오년이라는 거는 사건 사고가 극에 달하는 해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멀리 볼 거 없어요.
음,
다른 나라에 어땠고 과거에 어땠고 볼 필요 없습니다.
음,
우리 집안 경제, 우리 집안 평화, 이것만 잘 보고 가셔야 돼요.
음,
그래서 내년에는 소띠분들, 쥐띠분들, 돼지띠 이분들 아플 수가 있고, 어, 소띠분들은 어떻게 보면 작년, 올해 많이 아팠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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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년에는 어떻게 내가 구설을 조심해야 돼.
음,
어, 이것만 조심하시면 어떻게 보면은 사람을 많이 가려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이 쥐띠분들은 충돌이 일어나.
음, 음,
충돌이 일어나서 내 몸에 칼을 댄다든지, 몸의 충돌, 금전의 충돌, 사람의 충돌.
음,
그래서 굉장히 망신살이 들어온다든지 관재가 들어온다든지 이럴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 병오생들 내년에 또 육십한 살 환갑성주가 들어오시는 분들 내년에 또 아니면 뭐예요 정말로.
음,
어, 그러기 때문에 영업적으로 사업적으로 잘못하면은 내가 망하느냐 흥하느냐 이 둘 중에 이 병오년이라는 불의 기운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다 태워서 재가 된다는 거는 망신살이 일어난다든지 내 금전이 다 타서 재가 된다든지 내 몸이 아파서 수검댕이로 재가 된다든지 이 세 가지를 놓고 크게 그림을 그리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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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만사 불여튼튼.
네, 만사불에 튼튼 일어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고, 내가 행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고, 어, 내가 뭔가 사람을 어, 믿고 사람과 융화하기 이전에 한 번 더 알아본다든지, 이 모든 것을 만사불에 튼튼, 우리가 소일고 외양간 고친다 하잖아요.
음, 네.
내가 이미 일어나고 나서 내가 그걸 막으려면 백 퍼센트 복구를 못해. 흉이 남아도 남는단 말이야.
음,
내 몸에 질병이 들어오고 나서 수술을 해가지고 살아날 수는 있어요.
음,
근데 그만큼 살갗을 찢어내야 되고 장기를 뜯어내야 되고 흉이 남는단 말이야.
음, 음,
근데 그 전에 건강관리를 하고 영양제를 먹고 하면은 흉이 남지 않아요.
음, 음,
음, 똑같은 의미지만은 그 주는 어떤 데미지는 굉장히 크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병오년에는 여러분 어, 누구도 믿지 마세요.
음,
그거는 크게 말하면 어, 나라도 믿지 마시고요.
음,
내 주변에 다른 사람도 믿지 마시고요.
음,
어떻게 보면은 친인척이라고 하지만은 또 내가 이 상문이 들어왔거나 또 아니면은 내가 육친이 덕이 없는 사람들이 내가 안 풀리려면, 내가 운이 없으려고 하면 생각지도 않은 사람이 나한테 친절을 베푸면서 다가와요.
음,
음, 그런 거 믿지 마세요.
음,
지금 나라에서 뭐 주식을 어디까지 올리겠다, 뭐 코스닥 어떻게 하겠다, 다 믿지 마세요.
음,
뭐 내가 너희들한 국민들한테 몇십만 원씩 주겠다, 다 믿지 마세요. 그래놓고 세금은 얼마나 올려놨습니까?
음,
맞잖아요. 믿지 마세요. 이 병오년은 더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병오년의 대비는요, 나, 나를 믿고 움직여라.
음, 음,
내 생각을 바르게 가져라. 내 생각을 튼튼하게 가져라.
음,
그러면은 여러분 잘 이겨낼 수 있고요. 오히려 위기가, 위기가 나한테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음,
이 지금 굉장히 경제가 안 좋잖아요.
네,
지금 굉장히 빈부의 차이가 크잖아요.
네, 음, 네,
틈새 시작은 있습니다. 부동산 경기가 너무 안 좋잖아요. 부동산이 너무 흔들리고 있잖아요. 돈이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사람들이 물어보면 저는 경매 쪽으로도 많이 한번 공부를 해보시라.
음,
그러면 사람들이 이건 이 탄에서 얘기할게요.
음.
음.
<laughs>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